믿음의 계보를 잇는 자, 셈, 인류의 믿음의 계보를 이어간 사람. 그는 어떤 축복을 받았을까요? 셈은 노아의 장남으로 그의 이름은 이름 또는 명성을 뜻합니다. 대홍수 이후 노아는 아들들에게 축복을 선포하며 셈에 대해 특별히 언급했습니다. 창세기 9장 26절에서 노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호와 셈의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이는 셈과 그의 후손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특별한 은혜를 받았음을 나타냅니다. 셈의 축복은 그의 공로나 노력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과 은혜에 따른 결과였습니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셈의 후손은 믿음의 계보를 형성하며 그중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리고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했습니다. 이는 셈의 계보가 단순히 혈통을 넘어 하나님의 구속 계획의 일부임을 보여줍니다. 셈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축복이 인간의 순종이나 자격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와 계획에 따라 이루어진다는 것을 가르칩니다. 그의 삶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믿음의 중요성을 우리에게 일깨워줍니다. 셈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은 전적으로 그의 은혜와 계획에 따른 것임을 배우게 됩니다. 우리도 셈처럼 하나님의 뜻 안에서 믿음의 유산을 이어가기를 희망합니다. 셈, 인류의 믿음의 계보를 이어간 사람. 그는 어떤 축복을 받았을까요? 셈은 노아의 장남으로 그의 이름은 이름 또는 명성을 뜻합니다. 대홍수 이후 노아는 아들들에게 축복을 선포하며 셈에 대해 특별히 언급했습니다. 창세기 9장 26절에서 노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호와 셈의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이는 셈과 그의 후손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특별한 은혜를 받았음을 나타냅니다. 셈의 축복은 그의 공로나 노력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과 은혜에 따른 결과였습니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셈의 후손은 믿음의 계보를 형성하며 그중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리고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했습니다. 이는 셈의 계보가 단순히 혈통을 넘어 하나님의 구속 계획의 일부임을 보여줍니다. 셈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축복이 인간의 순종이나 자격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와 계획에 따라 이루어진다는 것을 가르칩니다. 그의 삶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믿음의 중요성을 우리에게 일깨워줍니다. 셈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은 전적으로 그의 은혜와 계획에 따른 것임을 배우게 됩니다. 우리도 셈처럼 하나님의 뜻 안에서 믿음의 유산을 이어가기를 희망합니다.